안녕하세요, 세이영입니다. 이제 가을이 되었잖아요. 뭔가 좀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도 좀 불어오는 것 같고 그런데 저처럼 좀 건성인들을 위해서 가을에 폭닥폭닥한 좋은 향도 나고 그리고 또 피부 보습까지 할 수 있는 제 최애 바디 제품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첫 번째는 니베아 인샤워 nourishing 바디로션인데요. 인샤워 바디로션이란 좀 이름이 좀 생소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샤워할 때 바르는 바디로션이에요. 생소한 개념이지만 너무너무 편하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께 좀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바디로션 안 바르신 분들 있으시죠? 왜 안 바르세요? 끈적거려서 싫다, 바르다 땀난다, 귀찮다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게 물 묻은 상태에서 바르니까 되게 그냥 약간 롤링도 잘 되고 그냥 쓱쓱쓱쓱 바를 수가 있거든요. 씻어내니까 끈적이지도 않고 촉촉함은 남아있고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이거를 매일 거의 직구를 하거나 아니면 쿠팡에는 바로 오는 그 로켓 배송에 들어가 있긴 하더라고요. 바디 제품은 아무래도 생필품이기 때문에 뭐 휴지, 생리대, 물티슈 이런 것처럼 좀 저는 가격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제 얼굴 정도 크기. 제 얼굴이 더 큰가요, 설마? 아, 제 얼굴이 더 큰가요? 아, 안타깝네요. 가격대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아요. 만 천 원에서 진짜 핫딜로 구매하시면 구천 원대까지 쓸 수 있는 제품. 제형감을 좀 보여드리면, 어머 세상에나. 머리카락이 있네? 이거 제가 쓰, 집에서 쓰던 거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제형감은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일반 바디로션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는 느낌 같은 것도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물이 안 묻은 상태에서 바르면 겉돌죠. 좀 뭔가 약간 코팅된 뭔가 마요네즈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 수도 있는데 향 같은 경우에는 베이비 파우더 같은 그런 되게 가족적인 향이에요. 어, 잔향감이 사실 또 많지도 않거든요. 이게 씻어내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게 시리즈가 한 세네 개 정도 있으니까 그 질린다 하면 돌아가면서 쓰시면 될 것 같고 과장 안 보태고 스무 통 정도는 사용한 제품이라는 거. 단점이 있다면 바디 컨디셔너나 뭐 인샤워 타입이 안 맞는 분들한테는 조금 그 불호가 있을 수 있겠죠? 다음은 러쉬에서 나온 바디 컨디셔너 로즈 아르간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근데 세영님 요거 아까는 뭐 인샤워 바디 어쩌고라고 하더니 왜 또 바디 컨디셔너라고 하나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 제품마다 부르는 이름이 약간씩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같다. 그 맥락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만 오천 원에 이백이십오 그램으로 여러분 만나볼 수 있어요. 이 로즈 아르간 같은 경우에는 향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면 장미꽃밭에 누워있는 향, 뭐 이렇게 얘네는 그 광고 문구를 썼더라고요. 근데 제가 실제로 맡았을 때는 꿀이 들어간 장미꽃차? 엄청 단 장미향이 나요. 보시면 여기에 새벽에 추출한 다마스크 장미가 들어가 있대요.
새벽에 장미의 향이 더 증폭된다고 하더라고요. 노동자들은 무슨 죄니? 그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제형감 같은 경우에는 니베아보다는 조금 더 제형감이 리치한 편이에요. 꾸덕꾸덕한 느낌에 실제로 헹궜을 때도 좀 촉촉함은 더 오래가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오래가고 잔향이 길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그 잠옷에 남아있어요. 단점은 그거죠. 양 이백이십오 그램. 근데 얼마? 사만 오천 원. 사실 비싼 거예요. 왜냐면 우리 사만 원짜리 립스틱 같은 거 하나 쓰면은 천년만년 쓰잖아. 근데 요거는 금방금방 소진을 함에도 불구하고 용량이 거의 이백 밀리리터, 이백이십오 밀리리터밖에 안 돼서 용량이 좀 아쉬워요. 요거에서 갈아탄 게 이제 니베아거든요. 가성비를 원한다 하면은 니베아. 어, 나는 뭔가 그래도 좀 이런데 그 가심비를 좀 쓰겠다 하면은 로즈 아르간 보디 컨디셔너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두 가지 in-shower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다면 이제는 여러분이 편하게 쓸 수 있는 바디로션을 알려드릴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주자는 빅토리아 시크릿입니다. 이게 원래 그 미스트가 되게 유명한 브랜드예요. 바디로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구 방송을 하면서 저도 알게 된 거거든요. 근데 나 깜짝 놀랐어. 제품을 소개하기 전에 다 매진되는 거예요. 이 향은 어떤 향이냐면, 오, 그거 떨어진다. 이래요, 제형이. 제형이 좀 묽은 느낌을 여러분이 받으실 수가 있고요. 봐봐, 지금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바디로션 중에 왜 팔에 이렇게 슥슥슥슥 바르면 막 하얗게 희뜩희뜩 일어나는 애들 있잖아요. 흡수시키려면 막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런 밤 타입 느낌보다는 soothing 젤이랑 로션의 중간 타입의 물의 농도가 좀 더 올라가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향은 음 약간 미국 냄새? 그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맡자마자 아, 수입 제품이구나 <laughs> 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향인데 전체적으로 좀 그런 향이에요. 이 빅토리아 시크릿 같은 경우에 요거는 fruity floral 계열로 좀 달콤한 향, 달달한 향이 먼저 좀 나고요. 그 다음에 꽃향, 마지막이 아주 아주 약간의 파우더리한 향이 좀 나요. 그래서 좀 달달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많이 달아요. 요거 좀 참고해주시고. 잔향감이 진짜 오래가요. 요거는 사실 향수 대용으로 써도 저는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게 가격도 괜찮아요, 생각보다. 제가 방송했을 당시에 그때 얼마에 샀더라? 이만 육천 원 뭐 요 정도에 제가 제품을 판매를 했던 것 같은데 어, 그 정도면은 희소성 있는 거 치고 가격은 나쁘지 않다. 단점은 완전 건조한 분들은 한겨울에 쓰기에는 조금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다. 레이어링을 해야 된다. 구하는 게 쉽지 않다. 바로 길 가다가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는 접근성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고렴이 가겠습니다. 고렴이. 산타 마리아 노벨라. 이름이 너무 어려워. 이름이 라떼 꼬르포 멜로그라노 라는, 여기도 향이 되게 좀 수려해요. 제가 좀 고급진 느낌이 나서 되게 좋아하는, 이것도 제가 선택한 이유가 보습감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끈적거리지도 않고 꾸덕하지도 않고 너무 묽지도 않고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는 바디로션은 이래야지 맞다 하는 약간 그런 제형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백화점 일 층을 가면은 향으로서 알 수 있는 브랜드들이 몇 개 있죠. 대표적인 러쉬, 두 번째 산타마리아 노벨라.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시그니처 향이라고 보면 되는데, 요게 그 산타마리아 노벨라, 이제 그냥 산노벨이라고 부를게요. 너무 길어. <laughs> 산노벨에서는 석류향이라는 표현을 해요. 요게 약간 석류의 향이다. 어, 석류? Fruity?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약간 성숙한 석류, 관능미가 있는 석류, 파우더리한 향이 약간 나고요. 전냄새가 나요. 그 뭔가의 그 스모키한 향까지 있어서 좀 산타마리아 노벨라가 아니면 약간 이런 향을 구현하기는 좀 힘들었겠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도 있고 입체적인 흔하지 않은 독보적인 향. 어, 요것도 살짝 흐르는 제형이긴 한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 빅토리아 시크릿만큼은 아니죠. 어, 다만 향이 되게 진해요. 요거는 제 기준. 그래서 머리 약간 아프실 수도 있어요. 향수는 백 밀리리터 기준으로 하면 이십만 원이 넘어가니까 좀 비싼데 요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비싸죠. 네, 요게 얼마게? 십일만 삼천 원 정도 되거든요. 미리수가 얼마지? 이백오십 밀리리터. 헉? 요것도 제가 아까 약간 가성비가 안 나온다고 했는데 거의 두 배 이상의 가격이죠. 근데 워낙 이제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게 사용기간이 좀 짧아요. 육 개월이거든요. 아무래도 산타마리아 노벨라가 지향하는 가치가 그 첨가물을 좀 덜 넣고 약간의 그 자연주의를 지향하기 때문에 주의사항도 하나 있어요. 원래 이탈리아에서는 요거 그 이 펌핑기 요게 나오지 않아요. 그냥 이 유리병이거든요. 이 유리병에 이렇게 부어가지고 쓰는 느낌이 좀 귀찮잖아요. 언제 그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수입원이 요거를 그 제작을 해가지고 좀 아귀에 맞춰서 만들었는데 여러분이 사용하자마자 요걸 꽂, 꽂으면 부악하고 넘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사용하고 그 다음 중간부터 요 펌핑기를 쓰시는 걸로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그 이 바이레도의 그 발다프리크를 좀 보여드릴 텐데요. 그 바이레도는 저도 추천받아서 사용하게 된 제품이에요. 이것만큼 촉촉한 게 없다. 뭐 저 메이크업 담당하시는 선생님이 추천해줘서 썼는데 제형을 보시면은 산타마리아 노벨라랑 비슷한 것 같거든요. 근데 더 촉촉해요. 네, 수분이 잘 남아있나 봐요. 촉촉한 거. 이것도 향이 좀 중요하겠죠. 워낙 향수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니까. 향은 베티버? 시트러스 계열 같은 느낌인데 어, 시트러스 하면 뭔가 한여름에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가을, 겨울 시즌에 추천드린 이유가 따뜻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베티버 향이에요. 열매 맺힌 나무에 있는 레몬의 시트러스 향과 레몬 차의 느낌이 다르잖아요. 요거는 조금 더 베티버인데 따뜻하게 뭔가 이 히노끼 욕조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베티버 향이고요. 요거에 대한 향의 후기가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찾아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해요. 또 단점은 용량이 막 그렇게 가성비 넘치잖아요. 역시나 이백이십오 밀리리터. 이거 누가 정했나 법으로? 왜 다 이백이십오 밀리리터? 향이 엄청나게 잔향이 오래 남지는 않아요. 잔향이 오래 남는 거 순으로 제가 배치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톡 쏘는 향료들이 여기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빅토리아 시크릿 요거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산타마리아 노벨라랑 로즈 아르간 비등비등해요. 일 등, 공동 이 등, 삼 등 요거가 압도적인 꼴찌. 어, 촉촉한 거부터 나열을 좀 하자면 요거 두 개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씻어내는 거니까 요 정도? 바이레도가 되게 생각보다 되게 촉촉했고요. 요렇게? 요 정도? 빅토리아 시크릿이 이렇게 촉촉한 거에서부터 좀 라이트한 순서대로 개인차는 있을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바디 제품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되게 재밌었는데요. 오늘의 코멘트를 좀 드리자면 인샤워 바디로션 혹은 바디 컨디셔너를 한 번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건조하긴 한데 귀찮다 하셨던 분들한테는 진짜 제가 적극 추천드리니까 꼭 써보시길 바라고요. 내 살냄새를 좀 느끼면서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향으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